네, 안녕하세요. 가치입니다. 쿨레스. 저희 채널의 새로운 크루원으로 모신 작곡가 필름아일랜드 님이고요.
고맙습니다.
오늘 먼저 지금 우리 그 CooLesson 채널에 킹썰팅이라는 코너인데요. 킹썰팅은 그 킹이 요즘 이제 인터넷에서 온라인에서 재밌지만 열받는다는 뜻으로 쓰이니까 그래서 킹썰팅, 그러니까 컨설팅을 내가 해주는데 좀 쿨하게 아주 내가 하고 싶은 질문을 다 하고 하고 싶은 소리를 다 해서 열받을 수 있지만 <laughs> 컨설팅이 되는 그런 인터뷰가 될 거고, 어쨌든 난 음악만 한 게 아니라 다른 분야를 많이 했는데 대부분 내가 음악한 친구들을 보면 음악만 해서 답답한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네. 네, 맞아요. 킹 받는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요.
<laughs> 그런가?
<laughs> 네.
그래서 내가 음악 말고 다른 일을 한 입장에서 컨설팅을 좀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코너를 시작했고요.
음,
먼저 이제 필름아일랜드 그 간단한 그 약력을 보면서 본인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여기 필름 아일랜드라고 치면 나오잖아요. 일단 네이버는 이렇고 구글에도,
부끄럽다. 네. 구글에 한 번도 안 쳐봤어요, 저.
아 그래요?
네. 보통 네이버에만 해봐가지고.
요즘 구글 쳐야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나오고 본인 인물 정보가 작곡가, 작사가라고 뜨고, 학력이 버클리 음악대학 이제 film scoring, 이 영화 음악 하는 데죠.
음, 네. 이죠?
예, film score 여기 학사라고 뜨는데 학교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내가 그 알고 있는 그거랑 약간 혼돈이 있네? 이 얘기가 나왔으니까 우리 처음부터 한번 해봅시다.
네.
어렸을 때 피아노를 했고, 근데 피아노는 왜 했어요?
했고, 클래식 피아노를 이제 하다가, 원래,
그냥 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그냥 그 예체능 한번 해보라고?
그쵸. 예체능은 보통 피아노는 약간 다 필수 코스잖아요, 어릴 때.
근데 했더니 잘했어요?
그래서 잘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오빠가 같이 시작했는데 저희 오빠는 재능이 있었고 전 재능이 없는데 좋아만. 근데 너무 좋아하니까 이제 계속 하다가 일반 인문고등학교를 이제 진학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공부를 안 하고 이러니까 거기 담임 선생님이 얘는 예술고를 보내야 된다.
좋아해서? 네.
그래서 저희 집은 음악을 좀 밀어주는 집안은 아니었는데 이제 시위를 했죠. 예고에 보내달라. 그래서 예고로 전학을 가서 전주예술고등학교.
어느 예고 갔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클래식 피아노를 하고 하다가 고등학교 3학년인가요?
네.
아니면 고2 끝날 때쯤에 갑자기 이제 실용음악에 빠진 거예요.
네.
뒤늦게 이제 진로를 바꿨죠. 원래 안 그랬으면 그냥 일반 음악대학교를 가서 피아노를 쳤을 텐데 이제 명지전문대학교 실용음악과 재즈 피아노 전공으로 들어가서 졸업을 하고 이제 전문대니까 2년제잖아요.
네. 네.
그래서 준학사가 나왔으니까 본의 아니게 이제 준학사와 학사 이렇게 된 거예요.
아, 그러면은 그때 버클리는 왜 간 거예요? 뭐 어떤 계기로?
버클리도 계획이 없었어요. 그냥 영어를 좋아해서 미국에 갔어요.
음, 음. 뭐 여행이야, 유학이야?
아, 유학이었죠.
아, 유학으로 영어 공부하러 갔는데,
네. 영어 공부 사실 이미 붙은 학교가 있었어요.
음, 네.
준비를 하고 가긴 했는데 그게 전공이 좀 생뚱맞아요. 음향 전공. <laughs> 네.
음,
음향 전공으로 다른 학교, 다른 주에 있는 주립대를 붙어서 이제 영어 점수를 어쨌든 채워서 이제 그렇게 들어가기만 하면 입학이 되는.
음, 음, 음,
그랬는데 이제 어쩌다가 어학을 하는 중에 어학원 선생님이 미국인이셨는데 왜 거길 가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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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버클리 음대가 있다. 제가 뉴욕에서 어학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버클리 음대에 본의 아니게 가서 시험을 봤죠.
근데 합격을 하고 그래서 졸업까지 한 거네요.
합격을 하고, 네.
내가 알기로 버클리가 합격보다 졸업이 힘들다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대부분의 그런 미국 대학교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아,
뭔가 입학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제 생각에.
음,
네. 약간 국내 대학이 만약에 좀 더 실력을 더 많이 겸비한 학생들을 더 본다면 워낙 경쟁률이 세니까 제가 경험한 외국 대학교의 시험은 제가 네다섯 군데를 시험을 다 봤었는데 다 붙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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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골라서 간 거였어요. 다 이름이 있는 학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뭔가 가능성을 좀 더 보고 이 학생의 열정을 좀 더 보지 않나.
음, 음. 우리나라에 버클리 음대 나온 사람들이 이제는 좀 있긴 있지만 그래도 많진 않잖아요.
네.
이 사람들끼리 뭐 있어요? 교류라든가 이런 건 전혀 없어? 동문끼리?
있어요. 있는데 그 왜 예를 들면 먼저 나오신 선배들 이런 분들이 <laughs> 그 싸이 그분이 뭐 저를 도와주진 않으세요.
아, 싸이. <laughs> 아, 뭐해? 어. 아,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저의 존재도 모르시겠지만
어, 맞아.
김동률 선배님이랑 좀 그렇네요.
아, 근데 아니 학교 선배니까 선배라고 해야죠.
저랑 전공도 같아요. 심지어.
아니 그 가수들이 다 선배라고 하잖아. 그건 선배 아니지. 다른 회사인데. 근데 학교는 맞잖아.
그쵸. 학교야말로 선배죠.
학교는 그야말로 선배님인데.
음.
아, 이 사람들 뭐해. 동문들 챙겨야지.
근데 동문이어서 받은 뭐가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다.
더 애틋한 거 아니야. 외국 나가갖고 대학교 다닌 거면.
저는 사실 의문이에요. 그래서 다들 어디서 뭐 하고 계신지.
아. 아니, 어쨌든 버클리 음대를 학사 졸업을 했으니까 이 부분을 어필을 많이 해야겠네.
네.
이거 어필하기 좀 싫죠.
어떻게 어필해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나 버클리 나왔다, 버클리 나왔다로 만약에 뭔가 그 부각이 되는 거 싫죠.
아,
음악인들은 그런 거 있잖아.
아, 뭐, 그쵸.
조금 부끄럽죠, 그냥.
그런 거죠.
예.
아유, 필요 없어. 무조건 그 이름 버클리 필로의 앞으로.
아, 진짜로요? 아니, 농담이죠?
아니야, 아니야. 아, 농담이지.
아,
아, 그래도 그 정도로 클리로에, 아, 클리도 너무 옛날 이름이다.
조금 가면 하나 주셔야 돼요.
어쨌든, 아, 이건 나중에 얘기해. 근데,
아, 무슨 말인가 했네.
어, 아니, 그러니까 뭐 바클리라든가, 아, 저는 버클리를 적극적으로 홍보해야 돼, 이 시대는.
음.
왜냐면 아주 타이밍이 좋게도 예전에 싸이님이 한창 버클리로 막 그 마케팅을 했거든요. 아무도 버클리 얘기를 안 해, 우리나라에서. 오히려 찬스야.
빈클리 어때? 빈클리?
빈클리?
네.
아, 너무 없어 보이는데.
아, 빈.
아니, 어쨌든 그러니까 뭘 하도 앞에 버클리를 항상 붙여야 돼, 이제.
큰일 났다. 이제 학교 이름 먹칠하면 안 되는데.
아니, 그 의미 없어. 아니, 그 돈, 아, 맞아. 버클리 엄청 비싸지 않아요, 학비?
학비 비싸요.
그러니까 그럼 그 정도 돈 냈으면 됐지.
어.
해도. 아니, 그리고 뭐 잘못된 거 아니고 나중에 뭐 타진요, 뭐 버진요 나와도 졸업했으니까.
아, 그죠. 뭐 졸업한 게 거짓말은 아니니까. 네.
아니, 그러니까 마침 써먹는 사람이 없어. 은근히 버클리 나온 사람이 이제 많은데도 아무도 안 써먹으니까 적극적으로 써먹어야 돼. 그 이후에 미국에서 그러면은 뭐 일을 한 거예요? 영화 음악 관련해서? 거긴
영화음악 회사에 좀 다녔어요. 네. 어쨌든 미국 대학교를 졸업하면 물론 그 전공마다 다른데 공대는 공대 계열은 막 3년 이렇게 일비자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쪽은 어쨌든 1년 받은 게 있어서 그거를 안 쓰고 들어오면 너무 아쉬우니까 LA에서 이제 회사에서 인턴이랑 그런 어시를 좀 했죠.
음, 음,
영화음악 회사.
음.
음,
그래서 그걸 하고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그 후부터는 그냥 바로 이렇게 본인 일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쵸, 그쵸.
아, 그럼 여기서 필름 아일랜드의 뜻.
필름 아일랜드의 뜻은 일단 풀면 영화 섬이잖아요.
예.
뭐 쉽게 말하면 영화를 좋아해서 그렇다고도 할 수 있지만 그냥 제가 창작을 할 때 약간 저의 철학이 뭔가 이런 그림이 그려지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 음, 음,
비록 이제 소리로 만들어내는 예술이지만 그래서 뭔가 3, 4분짜리 음악을 만들어도 이 안에 어떤 스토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예, 음,
영상이 뭔가 그려지는 음악을 하고 싶다.
음,
그래서 약간의 드라마적인 감성을 담아 영화를 필름을 넣었고 아일랜드는 이제 그것만으로 가득 찬 어떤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일랜드 하면 이제 뭐 고립된 어떤 한 공간을 뜻할 수 있으니까 그냥 두 개를 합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필름 아일랜드 좀 길지만
그 기니까 주변에서 반대 안 했어요?
<laughs> 반대했어요.
근데 어, 음.
반대했는데 그렇다고 딱히 또 막 그 다른 게 꽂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렇다고 그냥 필름 할 수도 없고
와, 근데 필름과 아일랜드는 저 명사가 너무 많이 쓰이는 거니까 너무 불리한데, 긴 것도 그렇지만 어디서 검색을 했을 때. 그리고 외국인한테도 그렇게
먹히기 전 좋아요?
좋은 이름이 아니라서 우리 채널에 크루원으로 오셨으니까 크루원 닉네임을 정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진짜 별별 생각했는데 필름을 살리려고 하면 아무것도 안 돼.
아, 그래요?
과감히 버려야 돼. 강하잖아요, 느낌이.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필이든 름을 넣으면은 좀 그래. 그래서 필름을 일단 버리고 아일랜드 쪽을 살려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면
아예 버리기엔 그래. 본인 필름 아일랜드로 곡 작업을 하고 있으니까 그게 홍보가 돼야 되니까 아예 다른 이름으로 가기도 그러니까 일단 심플하게 생각했어요. 저기서 살릴 수 있는 이름이 뭘까?
아일랜드?
그래서 나는 어쨌든
랜드, 랜드.
아니야, 랜드는 뭐야, 뭐 이 곡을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니, 잡아 여섯,
아일은 아니잖아요.
아일은 아니잖아요.
여섯. 아, 봐봐, 야, 봐봐. 여섯 글자가 있는데 그나마 살릴 수 있는 걸 제일 마음에 안 들어하고 살릴 수 없는 거에만 집착하고 있어.
네.
아이를 살려야 돼, 내 생각에. 그래도 아이를 살려야 돼.
오, 아,
왜냐면 아이리 부드럽잖아, 이름이. 근데 아일은 이상하잖아. 아일 그대로 하면 이상하잖아.
네.
그쵸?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어. 우리 채널은 어쨌든 일본 분들이 많이 보니까 아이를 일본어로 발음하면 어떻게 되지 했더니 아이루야.
<laughs> 뜻이 혹시 다른 게 이상한 게 있진 않겠죠?
아니, 뜻은 없어.
아이루.
아이루인데 얼핏 보면 아이유 같기도 하고.
큰일 날 말하시겠.
근데 봐봐. 아이루를 치잖아? 그럼 이게 쳐봐야 돼. 같은 이름이 있나?
음.
아이루를 쳐볼게요.
오, 되게 나름 생각을 해주셨군요.
봐봐.
감동이다.
쳐봐. 일단은 검색어에 뭐 있긴 있는데 거의 없죠?
없, 네.
치면은 의문의 고양이들이 계속 떠. 그 뭐지?
캐릭터 이름인가 보다.
나도 그래서 얘가 계속 떠요.
게임 캐릭터인가?
그래서 보니까 이 고양이가 몬스터 헌터에 나오는 좀 비중은 없는 애인데 얘 이름이 아이루인가 봐. 그래서 나쁘지도 않아.
음, 그렇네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러니까 경쟁할 만해.
다행히.
인기가 별로 없는 애라서 경쟁할 만하고 고양이라서 나쁘지도 않아.
아,
친구이 이게 아이루라고 써 있는 거거든요. 아이루.
음,
그래서 아이루로 하자. 나는 그래서 원래는 두 글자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했지만 아이루가 나쁘지 않을까라고
음, 좋은 것 같아요.
생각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나는 이제 지금 이 시간 이후로는 자막을 아이루로 넣는 걸로.
네. 음,
보통 작곡가들이 자신의 이름으로 곡 발표 안 하잖아.
본명이요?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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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렇잖아. 되게 드문 거잖아요.
네.
이거 왜 이렇게 하기로 결정했어요?
엄청 예리한 질문이시네요.
아, 왜 했어, 어쨌든. 왜 했냐고.
아.